쵸코하임 과자에 맥주입니다. 과메기입니다. 과메기 또 먹고 싶네. 아, 과메기 같은 거 잘하는 데가 찾기 힘듭니다. 쵸코하임 과자에 맥주 한 잔, 과메기입니다. 과메기? 초코와 럭셔리 쿠키. 예? 뭐야 이거? 이거 되게 이거는 근데 초코 맛인데 이거 아마 다른 맛도 있던 걸로 기억나요. 아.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네. 오다가 주웠어요. 이런 건 세일 안 하나? 아. 이거 하도 파이를 먹어가지고 오늘 파이 먹을까 하다가 그냥 좀 중복되는 건 좀 피하려고 합니다. 아, 아몬드 같은 것도 먹어줘야 되는데 가격이 올랐대요. 장실 갔다 왔더니 급 배고파지는 이런 현상, 장실 현상이라고 하죠. 크라운 초코하임. 아. 자, 아, 시원하다. 근데 날씨가 추워서요? 와, 뭐 얼마나 등산이 힘들었으면.
뭐 프로 등산러들한테는 등산도 아니겠지만 저한테는 되게 힘들었어요. 피곤합니다. 등산할 때. 요즘 등산만 하는 게 아니라서요. <laughs> 뭐 하냐고요? 숨쉬기. <laughs> 여러 가지 하고 있지. Hi. 근데 이게 일반 초코가 아니고 헤즐너트라고 되어 있네요. 헤이즐넛 맛을 섞었나봐요. 헤이, 질러. 아직도 안 질렀죠? 아, 오늘은 좀 다른 거 먹어보려고 했는데 이거 계속 이렇게 손이 가면 안 돼요. 나의 뱃살은 무적이야. 이 초슈퍼 한파에도 나름대로 육수는 좀 흘렸습니다. 자, 이렇게도 춥다가도 자, 이것저것 하다 보면 또 시간이 흐르잖아요. 뭐 이럴 때도 좀 있으면 민족의 대명절인 설날이 오고 뭐 그러면 또 구정이 오면 어느 정도 풀리고 그러다가 또 어디 가다가 또 따뜻해지고 또 나는 육수를 흘리겠지? 세월이 지나면 이 추위가 또 그리워질 수도 있어요. 옛날에는 겁나게 추웠는데 작년에는 무려 영하 20도? 그전에도 영하 10이면 20도 겁나 추웠어요. 자, 이렇게 추울 땐 추어탕을 드시기 바랍니다. 아, 추워. 가을의 전쟁이 추워라고 합니다. The autumn is 어떤 war. 추워. 반대는 더워. 더워. 전쟁의 시작. 더울 땐 아더왕이 최고예요. 아, 천천히 먹어야겠어요. 빨리 먹으면 안 돼. 그럼 뿅가리야. Very cutie?